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분에 한번 심어봤어요. 자, 분에 심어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앞에 영상에 분에 심는 영상을 어, 이모랑 같이 보여드렸는데, 자, 그렇게 하셔가지고 초보자분들도 조금 분에 심는 노하우를 배워가셨으면 해요. 자, 이렇게 오늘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예뻐요. 자, 그래갖고 이렇게 심어서 보여드리는데, 자, 오늘은 파인로즈 이백은 아니고 이백, 어, 이거 상품입니다. 이 사은품인데, 자, 이거 오늘 사월 이십일자 영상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파인로즈가 하나씩 서비스로 나가요. 이것도 상당히 크고 예쁜 아이들이죠. 자, 이렇게 예쁘죠. 자, 이런 아이. 자, 하나씩 나가요. 자, 이렇게 하나씩 나가고, 자, 사이즈를 보면은 팔 센티미터, 와, 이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커다란 아이들. 자, 이렇게 나가요. 파인로즈 하나씩, 어, 이백 선물로, 아니 저기 사은품으로 하나씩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한번 가볼게요. 삼백이십 번 제이드 스타금 십만 원. <clears throat> 자, 이 아이. 자, 오늘은, 어, 분에다 심고 스프레이도 조금 했어요. 자, 이거 물기니까 한번 잠깐 털고, 자, 이렇게 털고, 음. 자, 금 잘 들었죠. 자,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금인데 다른 제이드 스타금에 비해 조금, 어, 동글동글해요. 입장이 더, 얘가 조금 더 옹골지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자, 보시면 입장이 이렇게 동글동글해요. 얼마 전에 이모 영상에 올라간 그 큰 아이 보셨죠? 상당히 큰 아이. 그 아이랑 상당히 흡사하게 생겼어요. 자, 이것도 크면은 그렇게 예뻐지겠죠? 자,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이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 금도 잘 들었어요. 속립장에 이렇게 잘 들었고 입장 입장마다 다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금 잘 든 아이. 제이드 스타금도, 어, 상당히 예뻐요. 자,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제이드 스타금 보셨던 것보다도 조금 더 이, 어, 입장이 더 동글동글하고 조금 더 환엽진 것 같아요. 자, 제가, 어, 이 제이드 스타 너무 예뻐서 다시 한번 올려드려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어, 분에 심었는데 이대로 나가요. 예, 제가, 저희가, 어, 한번 분에 한번 심어봤어요. 분에 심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어째 더 예뻐 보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어, 분에 심었는데 상당히 예쁜 아이. 자, 이렇게 마사도 잘 깔았고, 어, 이모가 잘 심어주셨어요. 자, 영상 보셨으면 아실 텐데, 어, 상당히 잘 심어주셔가지고 이렇게 고정도 잘 돼갖고 나갈 거예요. 자, 이런 아이 삼백이십 번, 음, 제이드 스타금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 제이드 스타금도 상당히 예뻐요. 자, 어, 사-, 옛날에는 상당히 고가였다 그러는데, 음, 지금은 조금 저렴해져서, 하지만 이 아이는 사이즈도 크고 그런데, 어, 십만 원이에요. 제이드 스타금 삼백이십 번 십만 원. 자, 다음 삼백이십일 번 마리아 철화금이에요. 자, 마리아 철화금인데, 자, 이것도 어, 분무 좀, 분무 저기 스프레이를 좀 해서, 자, 이렇게 잘 심어졌어요. 이것도 상당히 예쁘죠? 자, 보시면 어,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이렇게 잘 들었어요, 금. 자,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고, 어, 이렇게 분에 심어갖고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니까 저도 설명드리기 편하고, 어, 상당히 예쁘네요. 자, 분에다 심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집중돼서 설명드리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삼백이십일 번 십만 원이에요. 자, 이거 삼백이십일 번 마리아 철화금 십만 원인데 사이즈가, 어, 상당히 좋아요. 자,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철화 엮임도 여기서부터 요 밑에 끝까지 잘 엮였고요. 어, 야, 이거 되게 이쁘다. 자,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리고 금도 색깔도 진짜 좋아요. 자, 약간 녹, 녹도 있고 약간 푸르스름한 느낌의 녹도 있고, 어, 흰색 금도 잘 들고, 자, 이렇게 잘 이쁘게 심었으니까 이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렇다고 영양제 안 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번에 다시 영양제, 어, 다시 담았어요. 자, 영양제도 담았으니까 영양제도 같이 드리고, 이거는 그냥 키우셔도 되고 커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뭐든지 다 가능한 사이즈죠. 사이즈에 철화 엮임도 좋고, 음, 금 상태도 상당히 좋고, 이거 완전 A급이네요. 자, 이런 아이 마리아 철화금, 어, A급 십만 원. 자, 삼백이십일 번이에요. 마리아 철화금 예쁘죠? 자, 이런 아이 삼백이십일 번 십만 원. 자, 다음 삼백이십삼, 아, 삼백이십이 번. 자, 이 아이는 엘크혼 철화 진행 중인 아이. 자, 이제 철화 진행하고 있어요. 자, 왜냐면 사이를 보면은, 자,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죠? 자, 이것도 상당히 예뻐요. 엘크혼금 철화예요. 아, 철화. 예, 생, 아직까지는 쌩얼의, 어, 느낌을 갖고 있는데, 자, 이런 아이인데, 자, 이렇게 보면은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십 센티미터는 그냥 넘어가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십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상당히 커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거는 이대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철화 엮임이 아직까지는 진행 중이고, 자, 이럴 때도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자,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자, 삼백이십이 번이고요. 마리아, 아니, 엘코온금 철화 진행 중. 자, 상당히 예뻐요. 자, 이렇게 금도 잘 들었습니다. 자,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층도 좋고요. 자, 이런 아이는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자, 대품으로 키워보면, 어, 상당히 예쁠 거예요. 지금 봄이잖아요. 날씨 선선하니 너무 좋아요. 자, 춥지도 덥지도 않고, 다육이도 이럴 때, 어, 햇빛 너무 많이 받지 않으면, 어, 상당히 예쁘게 커질 거예요. 자, 그리고 너무, 어, 아니, 바람을 좀 많이 쐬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금은 그렇게 키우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삼백이십이 번 엘콘금 철화 진행 중 십오만 원. 다음 삼백이십삼 번.
자, 엘콩금 철화인데 이 아이도 상당히 예뻐요. 자, 이 아이 왜 갖고 왔냐? 자, 전에 보여드린 적 있나 모르겠는데, 자, 여기 생얼 하나 보이시죠? 자, 요쪽에 요쪽에도 생얼 같은 아이 하나. 자, 이쪽에 철화 하나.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이거 십이만 원이에요. 사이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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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사이즈 팔 센티미터는 나오는 것 같아요. 끝입장까지 하면은 팔 점 오, 팔 이 정도 나오고, 자, 이렇게 생얼도 한번 재볼까요? 육 점 오 센티미터짜리 생얼 하나. 자, 이쪽도 육 센티미터짜리 하나. 자, 이런 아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 아이는 커팅해도 좋지만 커팅할 때도 물론 좋겠어요. 이게 나눠져 있으니까 오 센티미터짜리 하나 철화. 자, 이거 좋을 것 같지만 어, 이거는 그냥 키워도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한쪽에는 두, 두 개는 머리가 이렇게 달렸고 여기는 철화 달리고. 자, 이거 상당히 특이하잖아요. 일반 철화랑 다르게 특이해 갖고, 자, 이런 아이도 그냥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금도 잘 들었고요. 층수도 좋아요. 자, 삼백이십삼 번 엘콩금 철화 예쁘죠? 자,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우아해요. 자, 어, 금이 이렇게 예쁩니다. 자, 특이하죠? 이 아이. 자, 이런 엘콩금 철화 십이만 원, 삼백이십삼 번이고요. 자, 삼백이십사 번. 자, 이 아이도 어, 조금 비슷해요. 비슷한데 좀 달라요. 자, 이 아이는 이쪽에 쌩얼이 좀 달렸습니다. 자, 쌩얼 하나 있고 여기 철화. 자, 이쪽에도 조금 끊긴 철화가 하나 짧은 게 있죠. 자, 이 아이도 좀 신기하죠. 자, 사 점, 여기는 한 사 점 오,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철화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육 센티미터가 넘는 생얼이 하나 있고, 이쪽에는 좀 짧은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철화가 하나 있고, 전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전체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상당히 커요. 자, 이 아이도 상당히 큰데, 자, 끝입장까지 하면 칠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상당히 크죠. 자, 그리고 층수도 좋고요. 자, 예쁘죠. 자, 이런 아이 엘콩금 철화. 자, 분지가 세 개로 돼 있어요. 상당히 예뻐요. 자, 이런 아이 제가 지금 뽁뽁이를 떨어뜨려 가지고 물을 못 털었는데, 자, 물이 있어도 이렇게 상당히 생기 있고 예쁘네요. 자, 이렇게 음, 음, 분에다 심었는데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분에다 심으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갈 거예요. 자, 이렇게 가니까 어, 한번 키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이십사 번 십이만 원. 삼백이십오 번 한번 볼까요? 이 아이 사이즈 상당히 크죠. 자, 금 잘 들었어요. 금도 잘 들었고 조금 특이해요. 자, 삼백이십오만 원, 십육만 원. 자, 이 아이는 요 밑에 이렇게 새끼 같은 게 또 있어요. 저 안쪽으로 막 줄기가 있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자, 이 아이도 있고, 자, 전체적으로 크기도 이렇게 크고 금도 엄청 잘 들었죠. 자, 금이 진짜 어 여기 있다. 이렇게 좀 특이해요. 자, 그래갖고 올려드리는데, 자, 어, 고정 잘 됐어요. 자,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상당히 커요. 자, 철화 엮임만 봐도 칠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와요. 자, 철화 엮임만 봐도. 자, 이거 커팅도 가능한 사이즈고 대품으로 키우셔도 되죠. 자, 요 아이는 밑, 나중에 조금 더 크면은, 음, 잘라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상당히 큽니다. 자, 마리아금 철화인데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층도 이렇게 좋아요. 층도 상당하죠? 자, 이쪽에서도 한번 볼까요? 층이 상당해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어, 이렇게 커요. 예쁘죠? 철화 엮임도 쫙 이렇게 잘 엮였고, 자, 이쪽도 여기는 또 심지어 끝까지 엮였어요. 자, 이렇게 자글자글 엮여가지고 이것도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예쁘죠? 자, 무조건 자른다고 답이 아니에요. 아니, 답이 아닌 게 아니라, 어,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음, 저희는 농장이니까 번식을 위주로 하긴 하는데, 어, 농장에 오셔가지고 막 말씀하시는데, 예쁜 다육이를 왜 잘라요? 뭐, 어, 가격이 높으니까 이거 좀 잘라갖고 번식도 하셔야죠. 이렇게 하니까, 아유, 그거는, 음, 다육이를 좋아하는 사람, 어, 그 스타일대로 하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자, 나는, 어, 무조건 그냥 예쁜 아이가 좋아요 이러면서 예쁜 아이를 막 골라가셨는데, 자, 이렇게 스타일대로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죠. 자, 번식도 되고, 어, 그냥 키우셔도 돼요. 가정에서 요즘에 금 많이 키우신다고 연락들 많이 오셔요. 작은 사이즈 좀 많이 추, 어, 추천해 주세요. 그래갖고 제가 오늘 작은 사이즈도, 사이즈도 많이 준비했는데, 음, 제가 요즘 들어 조금 작은 사이즈 엘콘이랑 마리아 이렇게 섞어서 올리거나 엘콘 두 개, 뭐 마리아 두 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렸어요. 자, 그런데도 그게 나가고 또 추가로 주문이 막 들어오셔요. 왜냐면 요즘 봄이잖아요. 또 다육이 한번 키워보실 텐데 이제는 좀 금이, 어, 활성화돼서 그런지 많이들 주문 주시면서 나도 한번, 어, 키워보게 작은 사이즈, 어, 추천 좀 해주세요. 그래갖고 오늘 상당히 많이 나갔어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음, 또 작은 사이즈 보여드릴 건데, 자, 작은 사이즈도 크게 키우시고 큰 사이즈도 또 크게 키우시면 되죠. 자, 원하시는 대로 한번 키우시, 키우시는 거예요. 자, 이거는 커팅도 가능하고, 자, 대품으로 키워도 상당히 멋있을 아이인데, 자, 그거는 자, 이제 고객님의 자유입니다. 자, 원하시는 대로 키우시고, 자, 이것도 오늘 파인로즈 끝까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이거 오늘 구매하시면 하나씩 나가요. 자, 하나씩 나갈 건데, 자, 어, 파인로즈 이것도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금은 아닌데, 어, 약간 빨간 게, 어, 저번에, 어, 저희 매니아 위에 키핑 매니아 분 거 이렇게 보다가, 어, 국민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어, 위에 올라가서 이제 다 지어지면 저도 이래저래 식물 여러 가지 키워볼 건데, 자, 국민이도 좀 키워야겠어요. 자, 어, 요즘은 또 금도 좋지만 국민이 중에서 예쁜 아이들도 눈에 조금씩 들어오더라고요. 특히 두들레아가 제가 갑자기 엄청 눈에 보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두들레아도 한번 해볼 거고, 자, 해보고 싶은 게 많습니다. 자, 삼백이십오 번 마리아금 철화 십육만 원이에요.
상당히 예쁘죠? 자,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런 아이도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작은 사이즈들 두 개씩 묶어가지고 판매를 할 건데, 자, 자, 잘 보셔야 돼요. 자, 상당히 예쁜 아이들만 제가 골라왔으니까, 자, 이 아이들 엘콩금 철화, 마리아금 철화 섞어가지고 십만 원, 두 개 합쳐서, 합쳐서 원 플러스 원이죠. 자, 이거 사이즈 이거는 오 센티미터 정도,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자, 상당히 예쁘네요. 이것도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철화 엮임도 좋아요. 여기서부터 끝까지 잘 엮였고요. 자, 가까이서 보는, 이게 분에다가 하니까 참 좋은 게 가까이서 제가, 어, 설명을 더 잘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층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금도 예쁘게 들었죠. 자, 사방면으로 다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앞으로는 붐에다가 조금 번거롭긴 해요. 자, 근데 제가 심는 건 아니지만 이모가 막 있을 때 해야 되고 번거롭긴 한데, 자, 분에 더 예쁘게 보여드리면 음, 고객님들, 우리 구독자님들도 좋아하지 않으실까 해가지고 오늘은 분해 준비해 봤어요. 자, 앞으로는 분해도 한번 많이 준비해 볼게요. 자, 오늘 이대로 나가요. 자, 이대로 나갈 거고, 자, 영양제도 하나 드립니다. 영양제도 하나 드리고 파인로즈도 하나 나갈 거예요. 자, 이렇게 예쁜 파인로즈도 하나 나갈 거고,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삼백이십육 번 이거는 엘콩금 철화고요. 자, 마리아금 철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철화. 자, 오늘 올려드리는 거는 엘콩금 철화, 마리아금 철화, 뒤 번호는 다 저렇게 나가는데, 자, 하나는 마리아금이 클 수도 있고 어떤 아이는 마-, 엘코, 엘콩금이 좀 작을 수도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엘콩금이 조금 작은 대신 마리아금 철화가 좀 커요. 자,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철화 엮임 사이즈만 보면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전체 사이즈 하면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자, 근데 철화 엮임이 상당합니다. 자, 이렇게 철화 엮임이 착착착착 잘 엮였죠. 자, 상당히 빼곡히 엮여, 엮였어요. 자, 이렇게 상당히 예쁘게 생긴 아이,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잘 들었고 철화 엮임도 끝까지 잘 나 있고, 자, 이렇게 분에다가 하니까 설명드리기도 편하네요. 자, 이렇게 예쁘죠. 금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초보자분들 시-, 심는 거 어려우셔, 어려우셔가지고 연락 주시는 분도 꽤 계셔요. 자, 근데 이렇게 심어져서 나가니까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파인로즈도 하나 나가고, 어, 영양제도 하나 나가니까, 어, 이런 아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리아금 상당히 예쁘죠. 자, 보여드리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예쁘죠? 딱 봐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 삼백이십육 번. 자, 삼백이십칠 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백이십칠 번. 삼백이십칠 번도 이렇게 하나. 자, 이거 엘콩금 철화인데, 자, 이건 엘콩금 철화. 금 잘 들었어요. 음, 딱 이렇게 잘 들은 아이. 사이즈가 철화 엮임만, 아니, 철화 엮임만 보면은 한 사 센티미터 나오고 전체 사이즈 하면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자, 이런 아이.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것도 십만 원. 삼백이십칠 번이에요. 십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금 잘 들었죠. 자, 금 잘 든 아이 이렇게 어, 저도 가까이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가까이서 이렇게 예쁜 아이를 보여드릴 수 있으니 참 좋은 것 같죠. 자, 이렇게 설명하는데도 이렇게 철화 엮임도 이렇게 척척척척척 잘 엮였고, 오늘 영상 되게 이쁘게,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저도, 어, 약간 기대되는 부분이네요. 자, 이렇게 금 잘 들었고요. 예쁘죠? 자, 엘콘금 철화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엘콘금 철화 하나 가고, 삼백이십칠 번 마리아금 철화예요, 이거는. 자, 이것도 똑같이 철화 잘 엮였죠? 자, 이렇게 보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 자, 이런 아이. 자, 이 아이는 이쪽에서 살짝 커팅이 됐었나 봐요. 자, 이거 좀, 자, 이렇게 잠시만요. 이 아이는 번식했던 아이인데 요 안에 아직 그 저기 마데카솔이 조금 덜 지어져 있어서 제가 지금 닦았어요. 자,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잘 심었어요. 자, 이 아이들 다 뿌리가 길게 나 있어서 탄력을 받고 있던 아이들이라, 어, 가정에 가셔도 이대로 잘 키우시면은 되겠죠. 저희가 흙, 음, 정말 정성스레 이모가 좋은 거 다 섞어가지고 만든 영양분 많은 흙이니까 거기다 심었어요. 밑에는 마사 깔았고, 어, 맨 밑에는 마사 깔았고, 중간에는 저희 비빔 흙을 깔았고, 위에는 에스라이트 소립과, 어, 미립이라 하나요? 그거랑 요 저 뭐야 마사 이렇게 깔아줬으니까 이렇게 한번 잘 심은 아이도 한번 키워보세요. 자, 잘 심었으니까, 어, 한번 초보자분들도 접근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자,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나오는데? 어, 오 점 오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그냥. 자, 이렇게 요런 아이 상당히 예쁘죠? 금 잘 들었어요. 금 상당히 잘 들었어요. 자, 이런 아이 엘콘금 철화. 자, 마, 어, 아, 마리아금 철화구나. 자, 이거는 마리아금 철화고요. 자, 이거는 엘콘금 철화예요. 자, 크기가 조금씩 다르죠. 자, 다음 삼백이십팔 번. 자, 삼백이십팔 번. 이건 마리아금 철화고요. 자, 엘콘금 철화. 이거는 약간 분지된 것 같이 생겨가지고 제가 하나 넣어봤어요. 자, 크기는, 자, 이 아이는 벌써부터 약간 하나, 둘, 세 개로 보이죠? 자, 근데 하지만 아직 커봐야 아는 걸로 하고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자, 이 아이. 자, 엘콘금. 자, 금 잘 들었고요. 밑에까지 잘 엮였어요. 자, 잘 엮였고, 여기도 잘 엮였고, 약간 여기가 반 잘라주세요 이런 느낌도 있어요. 자, 이 아이도 크게 키우시면 요런 아이들처럼 되겠죠. 자, 이렇게 분지 잘 된 아이처럼. 자, 이 아이도 비슷해요. 자, 이렇게 아이 때부터 이렇게 보이나 봐요. 자, 커팅도 나중 가면은 잘 할 수 있고 그대로 키우셔도 정말 멋있는 아이로 되겠죠. 자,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삼백이십팔 번 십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엘코홍금. 자, 이렇게 분에다가 하니까 보여드리기도 참 편한 것 같아요. 저도 설명하기도 편하고, 어, 보여드리기도 편하고 상당히 예쁘죠. 자, 마리아금 철화 이 아이예요. 자, 이 아이인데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최대 육 센티미터 나오고 철화 엮이면 한 오 센티미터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자, 이것도 상당히 예쁘죠. 마리아금 철화 잘 엮였죠. 여기까지 하나, 여기 끝에부터 끝까지 이렇게 잘 엮였고, 자, 금도 잘 들었어요. 제가, 어, 이 아이들을 여덟 개를 뽑아 갖고 내 세트를 만드는데, 자, 큰 아이, 큰 아이, 작은 아이, 큰 아이, 작은 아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제가 보고서 잘, 어, 골랐으니까, 어, 마음에 드시는 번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나 안 좋아, 안 좋지 않아요. 다 좋아요. 좋은 아이들만, 건강한 아이들만, 괜찮은 아이들만 다 쏙쏙 골라가지고 제가 이렇게 세트를 만든 거기 때문에, 어, 조금 스타일대로 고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음, 어, 빨리 나갈 수도, 소진될 수도 있으니까 빨리 고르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자, 이렇게 금 잘 들었고, 자, 이렇게 보면은 예쁘죠. 자, 상당히 예쁘죠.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돌리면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심는 것도 상당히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엘콩금 철화, 마리아금 철화 조금 작은 사이즈지만 두 개 합쳐서 십만 원이에요. 여기에 파인로즈도 갈 거고요. 이 파인로즈들도 갈 거고, 그 다음에 그 영양제 아시죠? 영양제. 영양제도 하나 갈 거예요. 영양제를 한번 갖고 와서 이따가 보여드려야겠네요. 영상 다 찍고. 자, 이런 거 마지막 삼백이십구 번인데, 자, 이건 마리아금 철화, 그건 엘콩금 철화. 마리아금 철화가 조금 작아요. 자, 그 대신 엘콩금 철화가 좀 큽니다. 자, 이렇게 산반적으로. 근데 철화 엮임이 착착착착착 이렇게 해갖고 여기까지 잘 엮였네. 이 아이도 키우면은 상당히 화려할 것 같아요. 자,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 좀 큰데 끝입장까지 하면 육 센티미터 넘어가고요. 자, 철화 엮임만 보면 한 오 센티미터 나와요. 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자, 금도 잘 엮였고요. 아니, 금도 잘 들었고요. 철화 엮임도 좋고요. 자, 사이즈도 좋고, 어, 층도 높아요. 자, 이런 아이. 자, 이렇게 엘콩금 철화 하나 가고요. 자, 엘콩금 철화 상당히 예쁘죠? 자, 요런 아이. 자, 어, 앞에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 아시듯이 저희 이모가 이걸 예쁘게 잘 심어주셨어요. 심어주셨으니까 이대로 그냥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여분의 흙 좀씩 나가고요. 그 다음에 영양제 나가고, 저기 뭐야, 그 파인로즈, 이 파인로즈도 하나씩 나가요. 자, 파인, 파인로즈 하나씩 나갈 거고, 자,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백이십구 번 엘콩금 철화고요. 자, 마리아금 철화, 이건 조금 짧아요. 조금 작은데 그래도 너무 작지 않은 아이로. 자, 사 점 오 센티미터. 자, 이거는 조금 짧은 아이로 했어요. 자, 이렇게 철화 잘 엮였고요. 금도 잘 들었고요. 자, 층수도 나쁘지 않고, 어, 무엇보다 잘 심었어요. <laughs> 자, 저희 이모가 정말 잘 심었습니다. 자, 역시 베테랑은 베테랑인가 봐요. 심는 방법부터 달라요. 자, 저는 하나 심는데 한 오 분 넘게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모는 하나 심는데 뭐 한 삼 분이면 뚝딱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오 분도 뭐, 오 분이 뭐야, 한 칠, 팔 분, 십 분까지 걸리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모는 이렇게 잘 심어주시는데, 이렇게 흔들리지도 않게 잘 심어주시는데, 어, 삼 분이면 심으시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잘 심어 놨으니까 초보자분들도 이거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세트 작업을 해갖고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분에 심어갖고 이렇게 멋있게, 어, 멋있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오늘 아이들 주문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한 대 모아갖고 예쁘게 심었고, 파인로즈 오늘 서비스로 나가고, 서비스로 나가고, 어, 영양제까지, 영양제까지 서비스로 나가요. 영양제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자, 이거 영양제인데, 이거 이 한 통 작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상당히 많은 양이에요. 이거 열 개를 한 요거, 요 기준하에 일곱, 여덟 알을 요 주변에 이렇게 놔주는 거예요. 잎장 안 닿게. 그 다음에 물을 주시면 살살살살 녹으면서 계속 영양분이 들어가는데, 자, 이 아이들은 어, 이, 이 영양제를 쓰실 때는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되고 빻아서 주시면 안 돼요. 절대로. 그러면 얘네들이 한꺼번에 먹고 아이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자, 저희도 약 과다 복용하면 안 되죠. 식물들도 똑같아요. 얘네도 생물이잖아요. 자, 그래서 과다 복용하면 안 되니까, 어, 적당히 그냥 이렇게, 어, 무럭무럭 자라라 그러면서 영양제, 보충제식으로 주시는 거니까, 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파인로즈, 파인로즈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이것도 하나씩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필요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자, 초보자분들도 나 이, 어, 금 시작할 건데 조금 추천해 주세요 이러면은 저희가 가격대에 맞춰서 추천도 해드리고, 저희 매장에 물건이 아직 이렇게, 어, 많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필요하신 거 맞춰서 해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연락 주시고, 자, 이렇게 예쁜 다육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